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창세기 12장 10절부터 20절 말씀입니다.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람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그가 애굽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그의 아내 사래에게 말하되
내가 알기에 그대는 아리따운 여인이라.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하여 나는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니 원하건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러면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아브람이 애굽에 이르렀을 때 애굽 사람들이 그 여인이 심히 아리따움을 보았고 바로의 고관들도 그를 보고 바로 앞에서 칭찬하므로 그 여인을 바로의 궁으로 이끌어들인지라. 이에 바로가 그로 말미암아 아브람을 후대하므로 아브람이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 나귀와 낙타를 얻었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람의 아내 사래의 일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바로가 아브람을 불러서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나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네가 어찌하여 그를 네 아내라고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느냐? 네가 어찌 그를 누이라 하여 내가 그를 데려다가 아내를 삼게 하였느냐? 네 아내가 여기 있으니 이제 데려가라.
바로가 사람들에게 그의 일을 명하매 그들이 그와 함께 그의 아내와 그의 모든 소유를 보내었더라.
한 직장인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회사 생활이 너무 힘들었습니다. 상사와의 관계, 끝없는 업무, 성과 압박 때문에 매일 출근이 전쟁 같았습니다. 어느 날 그는 결심합니다. 이건 내가 잘못한 게 아니야. 회사가 문제야. 환경만 바뀌면 내 삶도 달라질 거야. 그는 회사를 옮깁니다. 처음 몇 달은 정말 좋았습니다. 사람들도 친절했고, 업무도 새로웠고, 마음이 한결 가벼웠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역시 문제는 환경이었어. 그런데 시간이 조금 지나자 이상한 일이 반복됩니다. 다시 상사가 힘들어지고, 다시 일이 버거워지고, 다시 마음의 불안과 두려움이 올라옵니다. 그는 그제서야 깨닫습니다. 문제가 사라진 게 아니라 장소만 바뀌었구나.
사람은 문제가 생기면 본능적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환경만 바꾸면 괜찮아질 거야. 여기만 벗어나면 숨통이 트일 거야. 그래서 우리는 문제를 해결하기보다 문제를 옮기는 선택을 자주 합니다. 오늘 본문인 창세기 12장 10절에서도 문제를 해결하기보다 문제를 옮기는 선택을 한 사람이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사람은 바로 우리에게 믿음의 조상으로 잘 알려져 있는 아브라함입니다. 당시 아브람이 살던 땅에는 기근이 들었고 아브람은 기근을 피해 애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사실 아브람의 잘못은 없었습니다. 당시 기근은 아브람의 불순종으로 인해 내려진 재앙이 아니었습니다. 아브람에게 내려진 기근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이후에 그에게 찾아온 현실적인 위기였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에게는 문제가 한 가지 있었습니다. 그 문제는 바로 기근 앞에서 그가 선택한 방식이었습니다. 당시 아브람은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여기 있으면 죽게 될 것이 뻔해. 하지만 애굽에는 나일강이 있고 먹을 것이 있으니 잠시 내려갔다 오면 괜찮을 거야. 하지만 애굽은 문제를 해결해 주는 장소가 아니라 문제를 다른 모습으로 드러내는 장소였습니다. 기근의 문제는 사라졌지만 그 대신 두려움이 찾아왔습니다. 그 결과 두려움은 거짓을 낳았고 거짓은 그의 가정을 위협했습니다. 아브람은 굶주림에서는 벗어났지만 그 과정에서 아내를 잃을 뻔했고 믿음의 사람으로서의 정체성마저 흔들리고 말았습니다. 성경은 그의 위기가 단순한 위기가 아닌 하나님께서 아브람에게 기근을 허락하신 것에 대한 분명한 이유가 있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브람의 선택과 행동에서 그 이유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람이 땅 자체를 의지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 땅을 주신 하나님만을 온전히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서기를 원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아브람을 향한 하나님의 숨은 의도였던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숨겨진 의도를 파악하지 못했던 아브람은 어려움을 마주하게 되자 실망하고 두려워하였습니다. 아브람은 자신에게 찾아온 시험을 회피하고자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을 버리고 많은 우상들로 가득한 살기 좋은 애굽으로 몸을 피하는 우상 숭배자들의 모습을 따랐던 것입니다.
게다가 아브람의 위기는 이것만이 아니었습니다. 아브람은 자신에게 처한 위기, 즉 기근을 피해 애굽으로 왔더니 이번엔 자신의 목숨에 처한 위험으로부터 벗어나고자 아내에게 거짓말을 가르치고 그렇게 하게끔 시키는 믿음의 사람으로서 해서는 안 되는 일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사래가 자신의 누이 동생이라는 말은 완전히 거짓말은 아니었습니다. 창세기 20장 12절에 의하면 사래는 아브람의 이복 누이로 설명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반쪽 진실은 온전한 진실이 될 수 없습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맞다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그의 의도, 즉 사람을 완전히 속이고자 하는 그의 마음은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약속의 땅을 떠난 것도 모자라 다시 한번 하나님을 불신했으며 그로 인해 두려움에 사로잡혀 하나님께 죄를 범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놀라운 사실은 철저하게 실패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부어주셔서 절망의 상황을 희망으로 바꾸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셔서 아브라함이 만들어 놓은 골치 아픈 이 상황을 해결해 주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 17절을 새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주께서는 아브람의 아내 사래의 일로 바로와 그 집안에 무서운 재앙을 내리셨으므로. 성경은 바로의 궁에 내려진 재앙이 어떤 종류의 재앙인지를 말씀해 주고 있지는 않지만 그 재앙은 당시 최강의 권력자 바로를 중단시키기에 충분할 만큼 큰 재앙이었습니다. 그리고 분명한 사실은 그 재앙이 아브람의 아내 사래로 인하여 내려진 것이라고 성경은 명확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는 사래가 바로의 아내가 되는 것을 막고 아브람에게 약속한 대로 그가 큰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는 그 약속을 이루기 위해 바로의 궁에 큰 재앙을 내리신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람의 이런 모습이 어딘가 모르게 익숙한 모습이 아닌가요? 사실 아브람의 불신의 모습은 우리의 모습과 크게 다르지 않은 듯 보입니다. 어떤 장애물을 만나게 될 때 우리는 그 장애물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의도를 헤아리지 못하고 오히려 그것 때문에 낙심하고 실망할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어떤 분은 믿음의 시도를 했지만 그에 대한 결과가 바로 나타나지 않아 다시 문제와 장애에 부닥치게 되어 낙심하게 되는 것을 보기도 합니다. 그래서인지 우리는 신앙의 위기를 인지하지 못할 때 인간적인 방법을 구하거나 육신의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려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믿음을 더 성숙시키고 연단하시려는 하나님의 의도를 전혀 보지 못하고 그냥 장애물만 보는 것이 바로 신앙의 위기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만약 내가 처해 있는 환경이 기근에 처한 땅처럼 비전도 없어 보이고 황무지 같아 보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기로 작정하신다면 지금 당장이라도 젖과 꿀이 흐르는 비옥한 토지로 바뀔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축복의 땅을 주시기로 약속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이미 하늘나라의 축복과 하나님의 자녀라는 축복을 허락하셨습니다. 그 약속을 믿으시고 인내함으로 신앙의 위기를 인지하고 극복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 적용입니다. 상황과 위기만 벗어나게 되면 괜찮아질 거야 라고 생각하고 있거나 문제의 본질을 발견하지 못하여 타협하고 있지는 않은지요. 만약 그렇다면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만 의지하고 바라봐야 할까요? 두 번째로 아브람의 잘못된 선택도 회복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도 회복하실 것을 믿으시나요? 혹시 여전히 내게 회복이 필요한 문제가 있다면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시겠습니까? 오늘의 말씀 기도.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나의 잘못된 육신의 선택마저도 회복하시며 선하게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사탄의 유혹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사랑을 기억하고 가슴에 다시 새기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